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두 손 높이 들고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전부터 계신 주께서 손 내리고 신주 영 죽을 때 이름 보혈로 구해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아멘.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아멘. 자, 따라합시다. 다른 보혜사, 다른 보혜사. 그러나 성경에서 실제로 다른이란 말을 예수님 이 말씀 다음부터는 붙인다 안 붙인다? 네. 예수님이 성령님을 소개할 때 첫 번째 타이밍에만 다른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고 그 다음부터는 다 성경에서는 보혜사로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보혜사, 성경에서 보혜사 그러면 누굴 가리키는 거다? 아, 성령님. 근데 그 앞에 사실은 가로 열고 닫고가 있는 거예요. 다른 이런 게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지만 글자로는 안 보여. 이해가 됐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아까 우리 전사님 설교하셨지만은 이 보혜사라는 말이 이제 헬라어로 쓰였잖아요. 신약 성경은. 그러니까 헬라어 원어에는 파라클레토스라고 돼 있어요. 파라클레토스는 글자가 두 개가 붙어서 한 글자가 된 거예요. 클레토스라는 말하고 파라라는 말이 붙어서 한 글자가 된 거예요. 전치사하고 이 명사가 붙어가지고 된 거예요. 파라라는 말이 어떤 전치사냐면은 by, 옆에라는 말이 옆에.
파라라는 말이. 그러니까 파라가 옆에라는 말이에요. 클레토스는 돕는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옆에서, 어디서? 옆에서. 옆에서. 보디가드들이 어디 있어요? 보디가드들이 떨어져 있어? 이때 말하는 옆에라고 하는 것은 니어의 뜻이 더 강한 거예요. 가까이 있다 이 소리예요. 멀리 있지 않고. 아예 예수님은 그걸 대놓고 얘기하는 게 뭐야? 네 마음속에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네 마음속에 있다. 방금 옆에 있다면서 그 옆에가 공간적인 옆에를 말, 그럼 오른쪽이야? 옆에, 오른쪽 옆에? 왼쪽 옆에? 공간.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 보좌니까 하나님 오른팔이 있고 왼팔이 있어서 예수님이 하나님 오른팔에 앉아있나? 그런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하고 예수님은 너무너무너무 가깝게 계신다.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의 권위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이런 뜻인 것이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옆에? 왼쪽 옆에? 아니고 네 마음속에 계신다. 그만큼 가깝게 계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으면 두 손 들고 아멘. 성령님 어디 계세요? 야, 기껏 설명했더니 옆에 있다고 말을 해야 되나 마음에 있다고 말을 해야 되나. 미안합니다. 여러분한테 혼란을 줘서. 자, 성령님 마음에 있다고. 성령님 어디 계세요? 마음에. 바울이 그랬잖아요. 너희 마음속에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랬잖아, 바울이. 그러니까 성령님 어디 계세요? 마음에 계셔. 자, 가리키면서 마음 어디 있어요? 마음. 헬라인들은 마음이 머리에 있다고 생각하다가 나중에는 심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음 어디 있어요? 여기. 심장. 그러니까 성령님 어디 계세요? 심장. 아니, 마음에. 심장. <laughs> 그래, 심장으로 상징되는 마음에 계시는 거야. 마음에. 자, 성령 마음에 계세요. 마음을 만져보세요. 아, 마음. 마음. 성령님이 여기 계셔. 든든해요? 든든해? 심리학자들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침에 거울 보면서 야, 너 힘내라. 야, 성일아, 너 힘내. 너는 할 수 있어. 그래, 너는 너무 똑똑하고 너는 맨날 그렇게 하라고 그래요. 마인드 컨트롤 하라 그러잖아요. 그 미친 짓이야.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고 마음, 아, 성령님이 여기 계셔. 아, 성령님이 여기 계셔. 이게 든든한 거지. 야, 너 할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어제도 깨지고 왔는데 방금도 깨지고 뭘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없어. 그러나 내 마음속에 계신 성령님이 할 수 있어. 아멘.
이게 인본주의와 신자의 차이인 거예요. 다시 한번, 마음에 성령이 계세요? 든든해요? 이 시간 한번 우리 성령님께 이렇게 한번 요청해 봅시다. 내 마음에 계신 성령님, 나와 영원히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은 예수님처럼 아버지께로 돌아갈 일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은 야, 나 이제 아버지께 돌아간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걱정하는 거야. 아, 예수님 가시면 우리 뭐 먹고 사나? 예수님이 떡 해가지고 떡도 주시고 물고기 해가지고 물고기도 주셨는데, 야, 예수님 가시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사나? 이런 게 성령님은 다시 가실 일이 있다 없다? 없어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 새 예루살렘 갈 때까지 함께 계십니다. 보증서 주셔야 돼. 나 새 예루살렘 데려가셔서 이 사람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보증서 주셔야 된다고. 성령님, 내 마음속에 영원히 함께 하시면서 나와 나의 일을 늘 도와주시옵소서. 마음 든든할 수 있도록 성령님 나와 함께 주시옵소서. 영원토록 함께 주시옵소서. 우리 요청하는 기도 먼저 드립시다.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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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내가 혹 아버지 하나님이여 죄를 짓거나 내가 신앙에 실패하거나 내가 주님을 따르는 길에 연약해지거나 넘어지더라도 나를 버리지 마시옵소서. 내가 연약해질 때조차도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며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여, 주여 하나님 나라바리가라바 삼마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야 와라라라라라라라 바라바리야 삼마라바리가라바리요 주여 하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 바라라리알라 삼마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요 주여 하나님 나라바리가라바 사라바리요 삼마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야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영원히 영원히 부활의 몸을 입고 새 예루살렘 갈 때까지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예수 의지함 큰 권능 받았어. 큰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두 손 높이 들고 내 죄를 씻기 피 흘려주시니 오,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보혜사 성령님의 도움을 받으려면은 성령님께 예의를 지켜야 된다 그랬잖아요. 아까 전사님이 예의 중 첫 번째 예의가 뭐예요? 인정하라. 인정하라. 성령님을 인정해드려야 돼요. 여러분, 교회 역사를 보면 참 재밌습니다. 하도 교회가 성령님을 인정을 안 하니까 성령님이 그냥 머리를 내밀고 나와버리셨어. 그냥 교회가 성령님을 하도 인정을 안 해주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까지는 인정을 많이 해주는데 교회가 성령 하나님은 인정을 안 해. 교회가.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아주 그냥 속되게 표현하면 열받아가지고 뚫고 나오셨어. 다 여기 있다 이놈들아. 나도 있어! 나도 있어! 하고 뚫고 나왔어. 그게 뭐냐? 그것이 바로 순복음교회 탄생입니다. 오순절교회가 그렇게 해서 탄생하는 거야. 이게 장로 개혁주의, 장로교, 개혁교회 이런 말하자면 종교개혁 후에 이 종교개혁을 일으킨 교회들이 특별히 칼빈주의, 개혁교회, 장로교회가 이게 성경을 연구하고 신학을 연구하면서 신론, 성부 하나님에 대하여, 기독론, 성자 예수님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는데 성령님에 대해서는, 그래서 개혁주의 조직신학책을 보면은 성령론은 막 신론은 막 몇 장 엄청나게 긴데 기독론도 엄청나게 긴데 성령론은 뭐 한 장, 어떤 사람은 반 장밖에 안 반장. 그러니까 성령님이 열받으셔가지고 니들이 나를 인정을 안 하는구나. 알겠다. 내 스스로가 나를 드러낼 수밖에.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그 순복음교회의 그 체험자들 방언을 하고 성령 세례 받아서 방언하고 병 고치고 이런 사람들이 막 나타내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장로교 교인들이 놀랬어. 아니 오늘날도 장로교에서는 칼빈주의는 오늘날 은사는 없다. 성령의 은사는 2000년 전에 마가다락방 거기서 한 번 나타나고 끝! 성령님이 임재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도들을 예수님의 사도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2000년 전에 은사 한번 보여주고 은사 중단론 끝! 아, 그런데 지금도 방언이 나타나고 지금도 신유가 나타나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좀 바뀌었어요. 성령님을 하도 인정을 안 하니까 성령님 스스로가 드러낸 거야. 그만큼 뭐야? 성령님은 인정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은 이제 딱 눈치챘어. 아, 그러면 성령님 내가 빨리 인정해드려야 되겠다. 성령님 내가 빨리 인정해드려야겠어. 여러분, 성령님과 영원히 사는 것도 좋지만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있으면 되겠어요? 아니죠. 영원히 살 뿐만 아니라 오늘을 성령님의 역사와 기적과 능력과 도우심을 맛보며 사는 것, 그것이 더 좋지 않겠어요? 그러기를 원하시면 두 손 들고 아멘. 목사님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 두 손 들고 아멘. 다 알아들었어요? 성령님과 영원히 살 뿐만 아니라 나의 오늘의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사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령님은 어느 때에 누구에게 나타나신다? 인정해 주는 자에게 인정해 줄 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인정한다는 건 뭐냐? 내 삶을 내어드리는 겁니다. 성령님, 나에게 가정 속에 이러이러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개입해 주셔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남편하고 아내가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주님, 남편하고 아내 사이가 좋아지게 해 주시옵소서. 자식을 키우는데 자식들이 말을 너무 안 듣습니다. 주여, 성령님, 자식들이 순종의 자녀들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일을 하는데 돈벌이가 시원치 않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돈을 쓰고 싶은데 돈벌이가 시원치 않습니다. 돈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야. 몸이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 의사한테도 가봅니다만 그래도 더 근본적인 치료는 성령님이 하시는 거니까 성령님 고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인정해 드리는 거라고. 오늘 이 시간 같이 한번 이 자리에서 인정하면서 성령님 모셔드립시다. 여러분의 삶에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 문제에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 상황 속에 성령님 오시옵소서. 그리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드러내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안에 살아계심을 드러내시옵소서. 성령님이 전능하심을 드러내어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 삼마라바리 여러분 여러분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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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라라라 하바라라리알라라 하바라라라라 하바라라리알라라 하바라라리알라라 하바라라라라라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 말이야. 주여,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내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 아니라 성령님을 인정해드리고 성령님을 그곳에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그 문제 속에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가정 속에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일터 속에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내 개인의 삶에, 성령님을 나의 자녀들의 삶에 모셔드리고 인정해드리고 맡기고 의지할 때 성령님 역사하실 줄 믿어요. 성령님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 믿어요. 와라라라라라 샤라라 얄라삼마라바 주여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님 와라라라라라라라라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예수 지야 큰 권능 받아서, 큰 권 받아서 주님께 부한 모든 것 늘 얻겠소. 다 두 손 높이 듭시다. 내 죄를 심히 피 흘려주시니 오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아셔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다루실 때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기분에 놀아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야, 내가 이제 아버지한테 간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큰 불안한 감정에 빠지게 돼요. 여태까지는 예수님이 내 옆에 있으면서 보혜사 노릇 해주셨는데 그 예수님이 가버리면 이제 우리는 아니 3년 동안 기껏 예수님 따라다녔더니까 버려버리고 가시네? 나 어부 생활, 나 고기 열심히 잡고 있는 사람 와가지고 나를 따라와라 그러셔서 알겠습니다. 그물 다 내팽개치고 따라왔더니 아니 책임져 주지도 않고 말이야. 나 3년 동안 따라다니고 뭐야 그럼 이거 지금. 제자들이 불안해지면서 동시에 화도 나지 않겠어요? 아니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날 책임져 줘야지 말이야. 나보고 이제 어떻게 하란 말이야. 나 고기 잡는 기술도 이제 많이 이제 잊어버려가지고 고기 잡는 것도 어려운데 나 뭐 먹고 살아? 어떻게 해야 돼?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아니 목사님, 내가 목사님 지금까지 따라다니는데 뭐야 지금 이거 말이야. 되는 것도 없이 말이야.
그런 마음 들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laughs> 있지요. 왜 없어요? 다 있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감정에 휘둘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돼. 나의 어떤 감정적인 걸 가지고 예수님을 막 이렇게 막 예수님을 가지고 놀려고 들면 안 돼. 예수님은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예수님도 알아요. 야, 내가 이제 아버지한테 간다. 그럴 때 제자들이 불안해질 걸 아세요. 그러나 그것에 휘둘리실 분이 아니야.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면 안 돼. 자식들 키울 때 이렇게 하면 자식들이 아우 아빠 엄마 그냥 흔들리면 안 돼. 물론 감정이 있죠. 그러나 뭐예요? 딱 하나님의 뜻대로 딱 가는 거예요. 야! 니네 학교 바꿔! 아유 여기 어쩌고 저쩌고 바꿔! 끝! 내일부터 지금 얘네들이 학교를 군포로 가요. 가는데 2시간, 오는데 2시간. 내가 아침에 데려다 주고 오거든요. 가는데 2시간, 올 때 2시간. 아, 어쩌고 저쩌고 필요 없어. 가! 뜻대로 가는 거예요. 감정에 휘둘리면 안 돼. 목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 이 분위기가 이 성도들 어떤 분이 와서 그래. 아, 목사님 그렇게 하면은, 아, 목사님 저분이요 다른 교회에서 그래도 권사도 하고요 장로도 했다는데, 아, 그 좀 이렇게 분위기 맞춰서 안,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원칙대로 가는 거지. 아멘. 예수님은 감정에 휘둘리시는 분이야. 만약에 여러분한테 어려운 시기를 주어서 믿음을 더 좋게 해야 되겠다 싶으면 예수님은 어려운 시기를 딱 주십니다. 아, 얘네들이 이거 어려운 시기 줘가지고 시험 들어가지고 막 힘들어하면 아, 어떡하나. 예수님 그러시는 분이 아니라고. 제자들한테 이제 곧 내가 떠나게 될 텐데 이 한마디가 제자들한테 어떤 충격으로 와닿을지 예수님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냉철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실상은 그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관계를 그렇게 가져야 돼요. 목사와 성도의 관계가 여러분에게 실제로 유익한 걸 줘야지, 목사가 여기서 그저 교인들 기분 좋게 만들어줘서 다음 주에 또 찾아오게 만드는 그게 아니라 실제로 유익한 걸 줘야지. 실제로 유익한 걸.
그렇죠? 그러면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나에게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인생으로 실제로 유익한 걸 받아갈 생각을 해야지. 아, 우리 목사님은 조금 이렇게 나를 살살살 안 긁어주시나? 아, 우리 목사님은 비유 맞출 줄을 몰라. 아유, 사람 그냥 그게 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지도자를 원해요? 비유 맞춰주는 지도자, 감정적으로 비유 맞춰주는 지도자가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실제로 영적으로 유익을 주는 지도자가 좋겠어요? 근데 왜 삐져? 근데 왜 삐져? 여러분, 영적으로 유익을 주려면요, 미안합니다, 냉철한 소리를 해야 될 경우가 더 많은 거예요. 이제 한번 이거 기억하세요. 만약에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냉철한 얘기를 했다. 그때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아, 이제 목사님이 나를 미워하시기 시작하셨구나. 이제부터 목사님한테 나는 찍혀가지고 미움받게 생겨. 절대로 생각하면 안 돼. 오히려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 아, 목사님이 나를 엄청 사랑하시는구나. 응, 나를 엄청 사랑하셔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구나. 아멘. 오히려 반대. 여태까지 여러분한테 냉철한 소리 한 번도 안 하는 사람, 이 사람이 빨리 생각해야 돼. 야, 우리 목사님은 나한테 관심 별로 없으신가 봐. 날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좋습니다. 이제 한번 기도할 때 여러분의 고난은 그런 차원에서 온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실상은 더 좋게 하시려고, 실상은 여러분에게 더 유익하게 하시려고 잠깐의 고난을 여러분한테 허락한 겁니다. 제자들한테 성령이라는 다른 보혜사를 오게 해서, 예수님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제자들과 함께 있는 것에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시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간에 시간에 제한을 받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은요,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갈릴리아도 계시면서 동시에 예루살렘에도 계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계시면서 동시에 미래에서도 같이 계실 수 있는 것이고요. 실상은 제자들에게 더 좋게 하시려고 잠시 잠깐 불안한 마음, 잠시 잠깐 어려운 일, 잠시 잠깐 실의에 빠지는 순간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고난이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바라봐야 돼요? 이 너머에 유익이 있다. 실상은 이 너머에 유익이 있다. 예수님은 나의 유익을 준비해놓고 오늘 이 시간 나를 다루시는 것이다. 끝까지 예수님 믿고 가면 반드시 그 유익이 내게 현실화가 될 것이다. 주님이 고난을 믿음으로 잘 통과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익의 복을 꼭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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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 삼마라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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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라라라라 하바라라라리알라 삼마라반 여러분 여러분 주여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 삼마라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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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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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 사라바리요 삼마라반 여러분 여러분 아버지여 하라라라라라라라. 고난이 고난이 아닙니다. 고난은 기회입니다. 고난은 더 유익되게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고난은 실상의 유익입니다. 주여 믿음으로 끝까지 견딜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전진해서 주님이 예비하신 유익의 열매를 꼭 거머쥐게 하여 주시옵소서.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두 손 높이 들고 나 예수 점으로 예수 지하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주님께 구한 것 의롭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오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주 앞에 옵니다. 주 마지막 기도 제목 내겠습니다. 우리 옆에 빈자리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자리 채워주시옵소서. 천명학교 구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천명성전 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통하여 천명이 복음을 듣고 에덴교회를 통하여 천명의 구원을 받게 하자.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천명학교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과 나를 통하여 천명의 복음을 듣도록, 우리 에덴교회를 통하여 천명의 구원을 받도록 성령의 구원의 역사가 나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천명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구원의 역사가 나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내 죄를 씻게 하여 내 죄 두 손 높이 들고 씻기니 피 흘려주시니 피 흘려주시니 오 회개하는 마음으로 회개한 주 앞에 옵니다. 주 앞에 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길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서 늘 살아계시면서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성령님을 높여드립니다. 성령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 순종합니다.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만나고 있는 고난도 실상은 우리에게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길 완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주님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절대로 절대로 미래를 준비하는 일에 게을르지 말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정말 믿음에 성공하고 인격에 성공하고 실력에 성공하는 그런 주의 놀라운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 든든히 남은 인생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 받으라 부르면.